뱃살, 기, 밥만 먹기, 빵, 단 거만 먹기, 운동 안 하기. 이런 사람 주목. 안녕하세요, 오플닷컴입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다이어트 성공을 위한 콘텐츠를 준비해보았는데요. 식이 조절이나 운동을 병행한 다이어트 시에 함께 먹으면 도움되는 영양제 네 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는 미국 아마존 후기 천오백 개, 오플닷컴에는 식욕 억제 쪽으로 긍정적인 후기가 많은 졸러 래보래토리즈 잔트렉스 블랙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다이어트 보조제로도 불리는 잔트렉스 블랙은 원래 근육은 유지하면서 지방만 분해할 수 있는 컨셉으로 개발된 제품인데 현재는 다이어트 보조제로 더 많이 소비되고 있습니다. 성분은 독점 블렌드로 여러 가지 성분이 혼합되어 있는데 메인 성분 두 가지를 보면 지엘피 원 호르몬 분비 자극제로 섭취하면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고 식사를 충분히 한 것만큼의 활력을 얻을 수 있다고 알려진 예르바 마테와 신경계를 자극하지 않는 천연 카페인 성분으로 운동신경 향상, 만성피로 해소, 식욕 억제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과라나 씨앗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잔트렉스는 흔히 식욕 억제제에 들어가는 부작용이 심한 에페드린 성분이 들어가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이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잔트렉스는 블랙과 블루 두 가지가 있는데 블루는 캡슐 제품이고 블랙은 액체로 채워진 고급 소프트젤 제품입니다. 신체적으로 활동이 많고 빠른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은 블랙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머스핏의 시서스입니다. 시서스는 포도과 식물로 고대부터 뼈, 인대, 관절 통증을 줄이는 데 사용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유럽 식품안전청, 영국 식품표준청에서 체중 조절에 도움을 주는 식물로 등록되어 있고 식약처에서도 건강기능식품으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시서스는 폴리페놀의 일종인 퀘르세틴과 이소람네틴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아밀라아제 효소와 지방을 분해하는 리파아제 효소의 활성을 억제해서 체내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비만 백이십삼 명을 대상으로 팔 주간 하루 천이십팔 밀리그램의 시서스 제제를 먹게 했을 때 육 점 육 킬로그램를 감량하였고 식이 조절을 함께한 그룹은 팔 점 일 킬로그램 감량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머스핏의 폴리코사놀입니다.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진 폴리코사놀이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폴리코사놀은 사탕수수 잎과 줄기 표면의 왁스층에서 추출해서 정제시킨 천연 지방 알코올 추출물로 사탕수수 백 톤당 폴리코사놀 단 이 점 오 킬로그램만 추출된다고 합니다. 쿠바에서 자란 사탕수수에 질 좋은 폴리코사놀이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하여 쿠바 폴리코사놀이 세계적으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쿠바 국립과학연구소에 따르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건강의 경계에 있는 성인 서른여덟 명을 대상으로 정제된 폴리코사놀을 하루 이십 밀리그램씩 사 주간 먹게 했을 때 몸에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리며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이십구 퍼센트 증가시키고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이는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이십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또한 중성지방의 수치를 감소시킨다고 알려져 있는데 우리나라 비만 중년 여성을 대상으로 폴리코사놀을 투여한 결과 염증 지표 및 렙틴 호르몬 수치에 긍정적인 영향이 나타났으며 운동 효과를 증폭시킨다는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닥터스베스트 시나몬 추출물 신슐린입니다. 닥터스베스트 시나몬 추출물은 신슐린사의 계피 추출물을 사용했습니다. 신슐린은 물을 이용한 수용성 특허 공법으로 계피의 독성 성분을 제외하고 유효 성분만 추출하는 방법을 사용한 질 높은 시나몬 추출물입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계피향은 옅게 나는 편이기 때문에 평소 향이나 맛 때문에 계피 섭취가 어려우셨던 분들도 부담 없이 섭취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시나몬은 공복 혈당, 총 콜레스테롤, 엘디엘 콜레스테롤, 중성지방의 유의미한 감소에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항균, 항산화, 심장질환, 인지력 저하 예방, 치아 건강 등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보조 영양제 소개해드렸습니다. 제품의 상세 정보는 더보기란에 있으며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